우리가 피조물로 태어나서 창조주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쓰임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최고의 영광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사용하실까요? 성경에서 보면은 준비된 사람을 사용하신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준비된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실까요? 여기 사사기 11장에 보면은 입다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는 기생의 아들로 태어나서 본처의 아들로부터 배척을 당하고 쫓겨납니다. 멀리 돕땅에 가서 살게 됐는데 그에게로 많은 잡류가 모여들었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큰 용사였기 때문에. 그런데 암몬의 군대가 이스라엘로 쳐들어왔습니다. 당할 수 있는 힘이 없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입다만한 지도자가 없다 생각을 해서 입다에게 찾아와 사정을 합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입다가 그들의 요구를 받고 군대를 이끌고 암몬과 싸워서 그들을 쳐서 파합니다. 이스라엘을 건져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고 사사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준비된 사람 입다를 사용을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입다가 무엇을 어떻게 준비했다는 것일까요? 성경에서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계십니다. 첫째로 입다는 기도를 많이 하고 깊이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사기 11장 11절에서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바를 다 하나님께 낱낱이 말씀을 드렸다고 했습니다. 이것은요, 기도를 아주 많이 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초보자들, 기도의 초보자들은 기도를 길게 하지 못하지요. 조금 몇 마디 하고 나면은 할 말이 없습니다. 그리고 일방적인 독백으로 끝납니다. 그런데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은 대화로 갑니다. 하나님께 내 생각을 다 아뢰고 말씀을 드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이에 대하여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그 말씀을 듣습니다. 기도에 깊이 들어간 사람이었습니다. 둘째로 입다는 성경을 아주 많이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암몬 사람들을 설득을 하는데 성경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너희를 해롭게 하지 않았다. 그런데 왜 쳐들어와서 싸우려고 하느냐? 그리고 여기 아모리인의 땅, 길르앗 땅은 너희 땅이 아니라 원래 헤스본 사람들의 땅이고 바산 사람들의 땅인데 우리의 길을 가로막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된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땅이다. 분명하게 성경을 통해서 역사를 통해서 그들을 설득하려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역사가 있어야 오늘의 현실을 바로 판단할 수가 있고 역사가 있어야 미래가 있습니다. 단재호 신채호 선생이 말씀을 하셨죠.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 역사의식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오늘의 현실을 바로 판단하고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셋째로 그는 자녀 교육을 철저하게 잘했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입다가 서원을 했습니다. 내가 이기고 돌아와서 맨 처음으로 마중 나온 자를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입다의 실수였습니다. 그러나 한 번 서원한 것이니 마중 나온 외동딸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게 됩니다. 근데 외동딸이 아버지의 서원한 것을 인정하고 순종합니다. 자녀를 철저하게 순종하는 딸로 가르쳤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수신제가 치국 평천하라 이런 말을 하는데요. 가정을 잘 다스리는 자가 나라도 잘 다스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40년 동안 연단하시고 준비시켜서 사용을 하셨습니다. 온유한 성품을 40년 동안 준비하게 하신 것입니다. 애굽의 모든 학문과 무술은 다 익혔지만은 온유한 성품이 부족했었는데 40년 동안 장인의 양을 치면서 온유한 성품을 길러 그 온유함이 지면에 있는 모든 자보다 더 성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세를 사용하신 것입니다. 또 바울을 10년 동안 고향 다소에서 그리고 아라비아에서 준비하게 하신 다음에 그를 세워서 사용을 하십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께서는 준비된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그런데 오늘날 대통령 선거 앞두고 나니까 전혀 준비도 안 되고 실력도 안 되고 상식적인 것도 모르는 사람이 감히 대통령 하겠다고 나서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것을 볼 때 정말 염려스럽습니다. 저래가지고 어떻게 하려고? 도대체 나라를 어떻게 하려고? 상식도 안 되는 사람이, 일반 국민들보다도 더 뭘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하려고 도대체?
이것을 또 지지하는 사람들은 얼마나 미혹이 되어버렸으면 맹목적으로 추종하고 지지하고 따릅니다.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됩니다. 누가 준비된 사람인가? 우리 하나님께서는 준비된 사람을 세워서 사용하십니다.